카라얀 다, 다 뭐 아시죠?
우리 옛날에 음악 카페 가면 카라얀이 지휘하는 포스터 같은 게 있었고요.
판넬도 엄청 많았고.
클래식 음반 재킷에도 지휘자가 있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잘생겼잖아요. 그래서 늘 앨범 재킷으로 봤죠.
어.
그러니까 카라얀은 전설이에요, 전설.
제왕.
진짜. 네, 그렇죠.
짤츠부르크 사람들은 카라얀을 완전 국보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어요.
음.
어, 짤츠부르크는 카라얀이 태어난 곳이다. 그리고 모차르트가 태어난
모차르트가 태어난 곳이다.
아, 그리고 모차르트예요?
곳이기도 하다.
그
바뀌었어.
네.
정도야?
모차르트 의문의 일패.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처음에 오디션 보러 가셨을 때 안 무서우셨어요? 세계적인 거장이잖아요.
근데 지금 판넬 얘기를 하셨는데 제 방이 사실 조금 했어요.
네.
이만한 침대 하나 있고 책상 하나 있는 작은 아파트였는데 벽에 카라얀이 눈 감고 이렇게 베를린 필 지휘하는 그 판넬, 그게 제 책상 앞에 떡하니 한 일 미터 반, 일 미터 반.
음. 네네.
그게 제 벽을 장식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Good morning maestro.
어.
저녁에 자기 전에 침대에 들어가면서 Good night maestro. 그게 저의 일상이었어요. 그래서 카라얀 오디션을 저만 본 게 아니고 다른 영 싱어들이 한 세 명 있었는데 무대가 착 있는데 이제 무대에서 노래를 하는데 관중석이 착 있어요. 불이 탁 꺼져 있어요. 깜깜한데 이제 제가 터벅터벅 무대 가서 노래를 하는데 다리가 떨리는데 제가 웬만하면 안 떨거든요.
응.
정말로 다리가
어, 그치.
정말 그때는 정말 떨었어요. 제가 음. 카라얀. 근데 이제 노래를 다 하고 나왔는데 카라얀 선생님이 보고 싶다 그래갖고 이제 거기를 막 올라간 거예요. 관중석에 탁 앉아 계신데 탁 보는데 매일 보던 사람 얼굴이야.
그치, 매일 밤.
<laughs> 매일 봐줘. 나 매일 아침에 저녁까지 매일. 그거 아세요, 마에스트로?
응.
아침에 당신한테 인사하고 저녁에 당신한테 good night 하고 자는 사람이 누군지? It's me. 그랬더니 마에스트로가 너무 놀라는 거야. 그 무서운 게 없었어요. 그 다음에는 서로 확 풀어진 거예요.
카라얀 입장에서 보자면, 아유,
그러니까.
스토크한다.
애기가, 애기였을 거 아니야, 그,
어.
스물셋, 넷?
음.
그분 입장에서 봤을 때.
반 그 학생? 응, 응. 그러더니 어, 요번 여름에 뭐 하냐고. 그래서 별로 할 거 없다고. 그랬더니 어, 지금 플라시도 도밍고하고 그 자기가 지금 도이치 그라모폰에서 가면무도회를 녹화를, 녹음을 하는데 그때 오스카하고 중요한 메인 역인데 거기서 해줄 수 있겠어? 그래서 내가 그럼요. <laughs> 당근하죠. 네.
그러면 캐스팅, 카라얀한테 캐스팅됐다라는 소식 듣고서 일단 주변에서 난리 났을 거고 어머님이 이 소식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안 믿으셨어요, 처음에는.
말이 안 된다 이거예요.
말이 안 된다고 하셨어요.
아무리 네가 잘 됐어도 카라얀은 좀 이상하다.
또 그럴 일이 바로 그렇게 캐스팅이, 그것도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는 테너랑 그렇게 같은 <laughs> 앨범에서 네, 그런 기적이 일어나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혼나신 적은 없어요?
아니요. 혼난 적은 전혀 없고 마에스트로가 혼내는 건 많이 봤어요.
아, 정말로 애제자였구나.
음.
음.
연습을 하는데 이제 제가 이렇게 오스카라는 역이 약간 그 시종인데 남자 역이에요. 제가 남자 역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 옷을 입고서 이렇게 술을 마시면서 이렇게 막 하하하하 이러면서 이런 술잔을 가지고 액팅하는 게 있는데 연습을 하다가 이게 탁 해갖고서 물이 좀 젖었어요. 그래서 마에스트로가 빨리 오라고 감기 걸린다 그러면서 이렇게 마에스트로가 이렇게 매시고 있던 풀로버가 있는데 그거를 딱 주면서 빨리 갈아입으라고.
음, 음.
그 제가, 제가 또 너무 무례한 게 저 이거 가질 수 있냐고. 저 이거 가질 수 있냐고.
그, 그랬더니
하, 좀 생각하시더니 주더라고요.
아.
아니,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카라얀 아니라 약간 할아버지 <laughs> 드는 느낌인데, 그러니까요.
아, 그러네. 손녀와 할아버지.
맞아.
어, 어, 어.
완전히 그런 상황.
놈이야 이렇게.
그래갖고 모든 아티스트가 이제 저를 통해서 저 카라얀 선생님한테 이거 얘기해 줄 수 있니? 저거 해줄 수 있니? 그러니까 약간 어, 손녀딸 같은 느낌?
어.
근데 정말 행복했어요.
Maestro, non è possibile, Martina! Non mi ricordo le parole.
I, st- I still can't believe.
In the eight, eight in the, in the evening I can sing.
Yeah, no, no. As you sing, it is clean like, like, like water. And this is...
I don't think so.
그래서 음악적인 도움도 참 많이 받았지만 뭐 이렇게 뭐를 나눴던, 나누고 싶었던 친구도 없었고 가족도 없었고 저도 혼자였고 마에스트로는 그 모든 영광과 그 모든 거를 가지고 계신 분이잖아요.
음, 음, 음,
그분한테 missing하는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인데도 외로움을 느끼시고 힘들어하시고 그러니까 그런 게 굉장히 서로 커넥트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런 인연이
어, 그런 너무
그러니까요.
가능하구나.
그리고 돌아가시기 바로 전 날까지 제가 제일 마지막까지 같이 있었고, 예, 그날따라 약간 트레이닝복 같은 걸 입고 계셨는데 자꾸 이거 트레이닝 이 지퍼를 내, 내렸다 올렸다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숨을 못 쉬겠다고 그래서 내가 마에스트로 집에 빨리 가시는 게 어떠겠냐 그랬더니 그렇다고 그래도 연습을 끝까지 다 보시고 일어나셨어요.
답답하셨나 보다. 어, 음.
일어나시면 이렇게 부축을 해드리면 그러고서 이제 한참 재밌게 놀다가 딱 숙소에 왔는데 테레비를 딱 켰는데 여섯 시인가 됐는데 카라얀이가 계속 나오는 거야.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돌아가셨다는 거야.
음.
카라얀이.
음.
그래갖고 집을 뛰쳐서 나왔더니 뭐 난리의 거리에서 사람들이 다.
음.
그 카라얀의 죽음은 그냥 유명한 서, 그 지휘자의 죽음이 아니라 오스트리아 국가 전체의 슬픔이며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상당한 정말 잃어버림이거든요. 오페라 살츠부르크 페스티벌에 제가 집에 가겠다고. 마에스트로가 없는 이 프로덕션은 나한테는 의미가 없다. 그랬더니 저뿐만이 아니더라고요. 다른 가수들도 안 하겠다. 근데 아주 기적적으로 마에스트로 솔티라고 굉장히 유명하신 게오르그 숄티, 그분이 take over를 하신 거예요.
아, 게오르 솔티가.
오셔서 갑자기 하겠다고. 그러면서 가수들한테 잠시만 내 말을 들어달라. 떠나지 말라. 마에스트로가 지금 돌아가셨지만 그분이 원했던 그 오페라를 우리가 계속 하는 게 그분의 한을 뜻일 수 있다.
음, 뜻일 수도 있다.
그리고 그 스토리가 그 왕의 죽음을 얘기하는 스토리예요. 어. 결국 이 왕이 죽거든요. 짧은 시간에 그런 많은 사랑을 줬던 사람이 어, 그렇게 이 세상에 없다는 게, 그러니까 만남은 그렇게 이별을 예고하고 있구나. 같이 있다가도 언젠가는 사라지는 거예요. 언젠가는 예고도 없이. 그래서 그런 게 참 너무 슬펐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지금까지 음악가 조수미를 있게 한 카라얀이 남긴 어떤 특별한 가르침 같은 게 있어요?
인생은 선택이고 절대로 다 가질 순 없다.
아.
선택을 해야 된다고 그러셨어요. 결정을 딱 하라. 음악. 그렇게 말씀, 말씀드렸더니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음. 네, 제대로 선택을 했구나.
음. 그 한국의 조수미라는 존재를 전 세계에 알리게 됐던 유명한 레퍼토리가 하나 있어요. 다 알고 계시죠, 이거? 밤의 여왕.
막 하고 싶은데 참고 있는 거예요.
어.
<laughs> 참아, 참아 못하겠어요.
카라얀 선생님도 웬만하면 부르지 말라고 그러셨다면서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인간으로서는 내기가 힘든 고음이 있고, 그거를 너무 자주 내거나 많이 내면은 이제 목이 결절이 오거나 무리가 오니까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오래 노래하고 싶으면.
음. 당한다. 무리가 오니까. 음.
근데 그거를 무릅쓰고 전 열심히 너무 많이 한 거예요.
아, 근데 하는 건 하는 건데 심지어 무대 위에서 막 뭐 날아다니면서 뭐 해야 될 때도 있대요.
맞아요. 항상 제가 늘 고생하는 게 머리에는 왕관을 이따만한 걸 쓰고 그다음에 굉장히 헤비한 한 이십오 킬로그램 되는 코스튬을 입고 그다음에 날아다니게 하고 어떤 데는 뭐 밑에서 튀어나오기도 하고 어떨 땐 우주선도 타고 막 그러면서도 그 고음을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의상을 입고 튀어나오고. 안 흔들리면서 또 해야 되는 거구나.
그래갖고 저는 그 life insurance라는 게 있어요. 이거 하다가 떨어지면 무슨 일 나는 거.
생명보험.
생명보험. 그것까지도 사인을 했다니까. 근데 뭐 이런 얘기 하다 보면 또 우리 또 이 오페라 세계에 또 약간 어글리한 부분이 나오기 시작하는 게 우리들의 관계가 그렇게 늘 행복하지만은 않아요.
음. 아, 그럼 그렇겠죠.
아, 그 기싸움과 경쟁심.
기싸움. 아, 맞아요. 리허설이라는 건 서로의 약속이에요.
약속이지, 그치?
약속을 하고 지금 한 달 동안 같이 연습을 했으면 왜 진짜 할 때는 왜 약속한 대로 안 하냐 이 소리야, 내 말은. 아, 곤란해.
선생님, 제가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알아요.
근데 서른 살이 되기 전에 우리가 무슨 세계 오 대 오페라 극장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를 다 그냥 도장 깨기 다 하셨잖아요.
네.
도장 깨기. <laughs> 네.
네, 프리마돈나로, 주인공으로.
이게 오 대 오페라 극장이 뭐뭐예요?
메트로폴리탄하고 비엔나, 파리, 런던, 라스칼라.
라스칼라?
음.
음.
이게 얼마 만에 이뤄내신 거예요, 이게?
그 굉장히 뭐 몇 년 만에 그냥 삼십 세 되기 전에. 예.
팔십삼 년에 유학을 가셨는데 마지막 다섯 번째 극장에 서신 게 구십삼 년이에요.
음.
딱 십 년 걸리신 거예요.
어, 진짜 딱 십 년 걸렸네.
유학 가서부터 십 년. 데뷔부터가 아니라.
저도 몰랐는데 제 동생이가 제 측근이 정말 십 년 후에 데뷔하셨네요 그랬던 거야, 저한테. 그래서 저, 저도 그때 알았어요. 그 안에 제가 나오는 인형이 mechanical 인형이에요.
아, 로봇이에요, 거의?
선생님 파편을 하세요.
로봇, 예, 인형. 그래갖고 인형같이 꾸미고 이렇게 나오는데 로봇, 예, 인형이니까요.
아, 진짜 로봇 춤을 막 춰요?
노래를 하다가 태엽이 끊겨지면 쓰러져요.
고장나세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저를 만드신 분이 오셔서 이렇게 또 하면 다시 또 반짝했다가 노래를 하는 그런 장면인데 굉장히 웃겨요.
박사님이.
그 사람들 되게 좋.
어, 그 선생님 이렇게 춤 연습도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
네, 인형이, 인형같이 해요.
아, 누가 안무가가 따로 있어서 춤을 지도해 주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것도 옛날에 어머니께서 열심히 하라, 하랬던 그 발레나 이런 게 지금 효능을 보나 봐요.
음, 지금 이 순간에 이걸 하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준비되었어요. 아주 오래 전부터 준비되어 왔다.
네.
그러니까.
그러면 선생님 이제 오 대 극장이라는 게 사실 사람들이 만든 기준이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파리 오페라 서신 다음에는 네요.
나는 되게 좋았을 것 같아.
그때 어떤 기분이셨을지.
어, 근데 이제 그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의 뭔가 스텝이 있으면 그 다음 스텝이 보여요.
음,
그러니까 보통 성악가들이 자기가 딱 하는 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얘기했던 밤의 여왕만 계속하면 평생 뭐 편하게 잘 살았겠죠. 돈도 많이 벌고. 근데 그렇게 안전하게 가는 건 전 싫어요. 그러니까 저는 매번 레파토리를 바꿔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되는지.
아. 이제 그 곡을 발표하셨을 때, 아, 이제 성악가가 그때 당시만 해도 대중가요를 진짜 실제로 음반화한다라는 거는 익숙한 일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죠. 저는 가장 너무 끔찍한 경험을 한 게 끔찍해, 끔찍해.
끔찍한 경험.
그래갖고서 이제 녹음을 하는 날짜를 정하고 시간도 해서 그래서 두 시까지 오시라고. 그래갖고서 이제 연습하고 이제 그러고서 두 시에 스튜디오를 간 거예요. 오후 두 시에. 그래갖고 스튜디오에 가서 갔는데 아무도 대답도 안 하고 전화도 안 받고.
그럼 웃으시는데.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건가? 내가 날짜를 잘못 알았나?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연락도 안 되고 그래서 가서 잔 거야. 계속 자는데 새벽 두 시에 전화가 막 오면서 선생님 왜 녹음실에 안 나오세요?
새벽 두 시에 녹음을 한다고?
그렇게 지내시는 거예요?
배려. 그때가 가장 깨있고 우리한테는 가장 불타있을 시간이거든, 그 시간이.
그러면서 성악가로서 상상이 안 되는 일이야. 저희는 아홉 시부터 자고서 정말 일찍 자는 사람들이거든요, 저희는.
아, 하셨어요, 새벽에?
나오시라고?
그래서 새벽에 가서 했어요.
어.
아, 진짜 대단, 대단하다.
아니, 다른 세계.
근데 그것도 그런데 프로듀서랑 같이 대중 그때 하셨을 때 디렉팅 보는 것도 약간 다르죠?
아, 그 노래를 하는데 연습한 대로 잘 안 되는 거예요. 오랜만에 가요로 해서 그런지.
음, 음, 음.
자꾸 그분을 꺾으시라고 그러는데. 아, 뭘 꺾으라는 건데. 뭘 꺾으라는 건데.
의지를 꺾으라는 건지 뭐.
아니, 자꾸, 아, 거기서 좀 꺾으셔야죠. 아니, 꺾는 게 뭐예요? 나 아직도 이 못했어.
저 같으면 한마디도 못했을 거예요. 다 좋습니다. 나는 그랬을 것 같기도 한데.
아니요, 아, 그렇지 않아요.
어.
이번에 저기 I'm a Korean 녹음할 때도 굉장히 재밌었던 게 윤일상 씨라는 작곡가가 이제 녹음을 했는데 어, 너무 좋아요, 이 노래.
음. 아, 일상이랑. 네. 예, 예, 예. 잘해요, 그 친구.
I'm a Korean. 근데 저는 이제 그때 로마에 있었고 윤일상 씨는 한국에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네 시부터 녹음을 오후를 잡혀놨는데 한국은 자정이거든요.
아, 밤에.
밤에.
시간이 이제 다르니까, 시차가.
음, 그래갖고 스카이프를 틀고서 녹음을 이제 follow-up을 하신 거예요, 이분이.
어.
음.
제가 네 시에 시작해갖고 그 곡 하나를 하는데 거의 여섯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분이 꼬치꼬치 처음부터 끝까지 스카 밤새.
영상통화로.
음.
아침까지.
네. 그러니까 지휘자가 살아있어도 문제야.
연락이 안 되는 게 나아.
모차르트 벤토벤처럼.
어, 연락 안 되는 게 나 진짜. 어, 제가 놀랬대. 아니, 프로덕트는 되게 너무너무 감동 있게 나왔는데 너무 뭐 이렇게 원하는 게 많어. 그러니까, 내, 그러니까 아, 이거는 이렇게 아니요 선생님 거기는 이렇게 제가 쓸 때는요 이렇게 했고요.
어.
아 거기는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일 초 빨리 나오셔야 돼.
어, 어.
영 점 영.
야, 진짜 그렇다. 지금 모차르트 살아있었어 봐.
그래, 난리 났었어. 모차르트 얼마나 말이 많았겠어. 몸이 악기라는 얘기를 여러 번 했었는데, 근데 진짜 세심하게 관리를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이 직업을 하면서 아, 정말 조수미 씨 뭐가 그렇게 힘드세요 하는 게 있다면 컨디션 조절.
음.
그다음에 저는 이제 감기 안 걸리려고 별 발악을 해요, 정말로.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제 몸이 한 군데도 젖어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뭐 샤워를 한다거나 머리를 말았다 그러면 즉각 완전 다 말려줘야 돼요, 온몸이.
어.
그리고 뭐 맨바닥을 그냥 이렇게 그런 거는 있을 수도 없고 철저해요, 좀.
맨발로 다니거나
굉장히 너무 심하다 할 정도로 해요. 두 번째는 항상 저는 이제 공연 끝나고 다른 사람들은 뭐, 뭐 저녁도 먹으러 가고 뭐 스태프들끼리 뒤풀이 가고 그러는데 저는 바로 제가 머무는 숙소에서 메이크업 지우고 내 앞에서 거울에서 나하고 대화를 하는 걸 해요.
뒤풀이 가고.
예.
복귀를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아 여기서 왜 거기서 연습을 그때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자기 학대가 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연습했던 대로 그 소리를 못 냈을 때 되게 속상해요.
예.
그러니까 신이 내린 목소리라고 하는 그 명칭이 보면 사람들이 아, 인간은 할 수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음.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할 수 없는 부분, 그 경지이기 때문에 신이 내린 목소리라고 그냥 퉁치고 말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오늘 얘기를 듣다 보니까 꼭 그런 거 같지만 또 엄청난 노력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절대적인 연습과 준비 없이는 최고가 절대로 될 수 없어요. 이거는 확실해요. 예.
네.
근데 가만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음악으로서 저는 모든 게 내, 그러니까 다 치유되는 줄 알았어요. 음악만 내가 잘하면 내 세상은 아름답고 온 세계가 다
음.
음악이 갖고 있는 그 혜택을 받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는 하나의 사치일 뿐이고 의식주가 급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아, 아.
현실을 보셨구나.
그렇죠.
네.
저한테 인생 포인트가 딱 왔는데 그게 이제 브라질에 갔을 때 이제 투어를 갔었는데, 근데 이제 하루는 친구가 공연 사이에 하루가 있는데 파벨라스를 한번 가보지 않겠냐고, 빈민촌을.
음. 음.
음,
아, 브라질에 있는 빈민촌.
음, 리오데자네이로.
파벨라.
그래서 싫다고. 가서 병이라도 걸리고 뭐 위험하면 어떡하냐고, 파벨라스 간다니 말도 되냐고.
위험하면 어떻게 돼?
그러더니 그래도 그런 걸 보는 게 좋겠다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그래갖고 용기를 내서 간 거예요.
음, 음.
하도 가자 그래갖고 <laughs> 갔는데 제 눈에 보였던 그 풍경이나 그 현실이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풍경? 음.
너무 더럽고 아이들은 뭐 씻지도 못하고 맨발로 막 그렇게 걸어다니고 뭐 제대로 먹는지 제대로 사는지 이렇게 집도 잠깐 보니까 뭐 인간이 살 정도가 아닌 그런, 거기서 딱 돌아오면서 제가 너무 많은 걸 느꼈어요. 아, 내가 이 사람들한테 <laughs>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내가 가서 아름다운 음악을 한다 그래도 이 사람들이 그걸 과연 느낄까? 컨디션 조절해가면서 내 아, 가장 아름다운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아름답게 노래를 퍼펙트하게 부를 텐데 그 사람들은 뭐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너무 unfair한 거예요, 내가 보기에.
음,
그러니까 옳지 않다고, 부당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 생각 막 드는 거예요.
정의롭지 않다고 생각하셨나?
네, 옳지 않다. 어.
그 이후에 실제로 변화가 있으셨어요?
네, 변화가 있었어요.
예술 활동에? 어.
그럼요. 뭐 charity 콘서트도 해보고, 그다음에 뭐 유네스코랑 같이 해서 아이들도 가서 좀
음.
네.
가르쳐보고, 뭐 어디서 무슨 문제 있다 그러면 가서 노래도 해서 좀 돈도 모아서 좀 드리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근데 그게 정말 기쁨이더라고요. 그게 바로, 그게 바로 내가 원하는 삶이더라고.
음, 맞아요.
가장 서로 분쟁이나 이해가 힘든 곳에서 가장 가깝게 그 마음을 털 수 있는 게 음악 아니겠어요? 그거보다 더 의미심장한 그런 게 있을까요, 이 세상에? 네.
오늘 얘기 듣는데 저는 노래 부르는 사람으로 남기고 간 것이 어쩌면 그런 새 소리 같은 게 아닐까 생각이 들고, 그게 클래식이 주는 엄청난 매력인 것 같아요.
음. 우리 그럼 짧게 셈치기 놀이 한번 해보자.
아,
음,
셈치기 질문.
음.
음,
음.
셈, 저, 저의 질문은 타임머신 있어요. 이따 셈치고 그걸 타고
음.
음.
과거로 돌아가서 내 인생의 모든 것 중에 하나는 바꿀 수 있대요. 뭘 바꾸고 싶으세요?
근데 지금 딱 떠오르는 게 하나도 바꾸고 싶지 않아요. 지금까지, 이 순간까지 내가 다 결정하고 내가 선택한 거고 내가 실수를 했어도 내가 책임을 졌고 그 힘든 것, 그 순간순간 하나가 나를 단단하게 했고 어, 여유롭게 했고 이젠 줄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단 일 초라도 저는 제가 어떻게 보냈는지 후회하지 않고 절대로 바꾸고 싶지 않아요.
어, 멋있다. 셈치기.
저는 <clears throat> 내가 음, 미래?
미래로 가, 미래로 한번 가봐. 어, 아, 아무거나.
내가 은퇴했다.
음.
은퇴했다 셈치면 가장 먼저 해보고 싶은 일.
와, 좋은 질.
그러니까 싱어로서의 커리어를 안 하게 되면 가장 먼저 해보고 싶은 건 비 오는 날 온몸으로 비를 좀 맞아보고 싶어요. 항상 그렇게 젖는 거를 싫어하고 감기 걸릴까 무서우고 물을 무서워했고 전 수영도 못하거든요.
오.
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있으면서 비를 맞아보고 싶어요.
아니, 이 얘기를 들으니까 진짜 얼마나 많은 일상의 포기들로 그 목소리와 이 세계가 만들어졌는지 오늘 저 만나보고서 너무 실감이 좀 제대로 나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비는 저희가 대신 많이 맞아드릴게요.
네.
네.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서 음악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촉촉한 음악, 따스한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 계속 커가겠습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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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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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